先ほど赤の隊のカーニャさんから、今日も釣ってる？実はお願い事があるんだよね、と伝言がありました。
알마 성대모사 뭐냐?
大変です。メガネが。
かけているようだが。
別メガネを落としてしまったんです。
아, <laughs> 모닥불 구이를 하고 있는 모리바에게 적절한 아이템을 건네보자. 그 자리에서 구워주면. 아, <laughs> 독 상태를 회복하고 체력과 스태미나. 아, 안경 쓰고 있네. 아, 거꾸로 쓰고 있네.
返してもらえたら嬉しいのだが。
ああ、私のメガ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れからも大事に使おう。
はい、そうします。
아, 알마 차림새 변경 그 튜토리얼이군요 이게. 그 눈을 그렇게 뜨니? 어, 사무실에서 일할 것 같네? 까다로운 회사원처럼 돼버렸다고.
釣り友、釣ってる？あなたとアルマに頼みがあるの。私の大事な釣りとモリバー、総大将のことなんだけど。
낙친모.
釣りとモリバーとは、釣り友とモリバーをくっつけた君独自の単語と考えて。
えーっと、それは後にするとして。
도시야구마. 오, 진짜 곰처럼 <laughs> 강해서 손으로 쳐가지고.
いました。
하마미츠네. 아, 뭐야, 동굴 아저씨. 동굴 아저씨는 절대 보노보노의 뒤를 사수하죠.
あわ
<laughs>
安全確保のため、玉三常の狩猟を要請します。
了解。
히야. 뭔데, 마, 너 좀 치나? 내 한성검을 막을 수 있을까? 뭔가 공격을 한 듯 했지만 피했죠. 아! 별로 아프지 않네. 흐접이잖아. 아. 슬라이딩 빼기. 아하. 아! <laughs> 빈 박력 좀 보게. 우짜.
目を回してる。
아. <laughs> 너무 허접하구만. 더 색다른 공격은 없는 거냐?
燃える泡に触れるのは危険だ。
전 그곳에 없습니다만. 헤헤, 꼬리를 잘라주마. <laughs> 아, 미친, 그냥. <laughs> 진정한 미끄러지. 그죠? 이게 뭐람? 히야! 뭐 하는 거니? 뭔가 강한 공격인 거니? 아, 슬라이딩 배기 스팸! <laughs> 가히 무적과 같구나. 슬라이딩 배기! <laughs> 넘어져라.
壊れたブイが落ちたよ。
헤헤. <laughs> 누가 더 잘 미끄러지냐의 싸움.
後で。
<laughs> 이게 진정한 거품의 춤이다. 어? 으아! <laughs> 어, 이 녀석 대공병장이 넘어져라. 어, 렉! 아유, 아. <laughs> 뭐야. 너무나 허접하구만, 그죠?
だね。
아니, 이 녀석 왜 이렇게 프레임 떨어지냐?
皆さ
<laughs> 역전 개체는 많이 세요? 방어구 최대 강화 제한? 아, 그래요. 지금 방어구도 근데 강화 안 했는데.
ん。では今回の調査はこれにて終了ということで。
스자에서 밥 준대. 대집에서, 그러고 보니까 대집에서 여기,
ハンターよ、祈りの歌を捧ぐる場、ぜひ参られよ。
어, 대집에서를 꼭 한번 가보자. 가보자.
素晴らしいです。
いろんな施設もできてるみたい。見に行こうよ。
좋아, 시계 반대로 간다.
リアリア。
어, 이 뭐야. 레전드. 레전드네. 한맘미춘의 장비 어디 볼까요? 거품 상태 대가 되지 않는다. 회피 능력을 강화한다. 연격, 체술. <laughs> <laughs> 모자가 귀엽네. 그렇다면? 뭐, 뭐냐 이건. 이런. <laughs> 아니 헌터가 끼고 있는 걸 끼워주는 게 더 귀엽겠네. 아니 너무 옷이 요시미츠 같잖아. 절명검 쓸 것 같네. 너무 어깨 부분이 너무 요시미츠 같아가지고 <laughs> 분홍색인데 별로 안 귀여운데요. 이런 이런 아쉽게 됐구만. 오, 오 무기 있는데. 오, what? 물에 젖은 명검 is what? What the 삼십 퍼센트? 회심? <laughs> 해보 보내준다면서 보기만 하는 거죠. 구경은 할 수 있잖아. 관통 삼? 또 관통이야? 미친 관통 여섯 발이잖아. 미쳤. 미친애 사 세트 끼고 구르면 거품 상태가 돼요. 지원탄 봐라 그냥. 어? 박살났네요 그냥. 무기가 새로 나오면은 확인해줘야 되는 애들은 건랜스, 해보, 라보, 활 뭐 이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 해보랑 라보는 탄종 지원 때문에, 활은 병 지원, 건랜스는 포격 지원. 얘네들 때문에 얘네들을 달라지면 무기가 좀 스타일이 좀 달라지니까. 아, 피리도 피리도. 아, 여기가 밥 먹는 데인가 보다. 아, 근데 여긴 식사권이 없으면은 안 돼? <laughs> 아, 여긴 식사권이 없으면 밥도 못 먹는구나. 아, 하긴 뭐 외부 음식 가져다가 먹기에는 좀 그렇긴 하지. 라고 할 줄 알았냐, 바로. <laughs> 바로 노상치사. 오, 오, 낚시. 아니, 나 이거 낚시 퀘스트 이거 언제 하냐 도대체. 아무튼 낚시가 되는 게 되게 괜찮네.
いらっしゃい。コロコロしてく。
뭐 안 줘?
ええ。
연습이구나. 도전을 외쳐야 된다. <laughs> 그렇구나. <laughs> 도전! C. 사슴아, 눈을 왜 그렇게 뜨니? 오!
うわ、上手上手。
사슴 그 영혼 없는 박수는 뭐니? 표정이 그게 뭐니? 지금 날 부장님이라고 생각하는 거니? 베르너가 나를 부른다.
ああ、悪いな。
竜島の現状についてだ。耳の方からご報告をいただいてな。現地でもつぼみ状の繭が複数確認できた。
我々に行かせてほしい。
用心してくれ、鳥の隊。
뭐냐 이 배추들은? 이게 인공생명이라며.
ターゲットだよ。
아! <laughs> 슬라이딩 빼기.
하하. 너무나 강력한 기동성. 나를 맞출 수 있겠니? 우짜! 이백칠십오 빅딜. 하하하. 난 거기 없단다. 뭐가 떨어진 거지? 중참열탄. True 발도 Slinger. Damn. 하하하. 다음엔 활용석으로 해주마. 하하. 저는 거기 없어요. 활용석 안 떠! 여기!
飛んでけ、僕のブーメラン。
에. 아, 뭐하니? <laughs> 하하하하. 중간 통탄? 바로 머리에 쏴주마. True 발도 Slinger. 캬! 이건 어떠세요? 이건 어떠세요? Damn, big damage. 중간 통탄? True 발도 Slinger. 타! <laughs> 아니 그냥 개사기네. <laughs> 낙하백! <laughs> 채, 채. 그만하렴. 하하하. <laughs> 미친 기능성. 전 거기 없어요. 뇌미영석. 뭔가 위험한 걸 하려고 할 땐 일단 미끄러지세요. 하하하. 어떠세요? 워워. 워워. 하하하. Big deal. 아따 말랑말랑하다. 으아! 퇴! 내가 터트린다. 아, 저렇게 사원의 파편 뭐냐? 맞아볼래? <laughs> 뭐야, 씨. <laughs> <laughs> 행복 슬링어. 오, damn. 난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slinger를 사용해버렸다. 오, 시까매졌어. 이때야말로 공격 찬스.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으아. <laughs> 에? 아! <laughs> 에? 아니 <laughs> 이게 이게 아니었는데. 좋습니다. 등 상처.
弱ってるみたい。
하하하. 하하하. 낙하찌르기! <laughs> 어. 봤다. 챈됐다. Yes. 슈아. <laughs> 아, 어째서 이런 심심한 결과가 나온 거죠. 으아. <laughs> 으아! 낙하찌르기! <laughs> 쓰러져라. 어우. 팔이 아프세요? 이건 어떠세요? <laughs> 아니 그냥 상처! 낙하찌르기! <laughs> 드드드드드다닥.
エリック。
허접이구만. 뇌를 파먹어주마. 아니 slinger를 이렇게 쓸 수 있는 게 너무 <laughs> 진짜 대검 지옥이었어요. 아니, 한손검이 너무 좋아가지고 기동력이. 차액 패드 부실 뻔했어요. 차액도 열심히 이제 집약공으로 안쪽으로 들어가면 <laughs> 될 것 같은데요.
みんな無事でよかったよ。
でもなぜゾシアが復活を？
無性生殖にも似た自己増殖。今のところはそう考えるのが良さそうだね。
特定の細胞がわずかでも残っていれば、そこから再び生体になりうると。
まさに竜との切り札。
故にやはり竜島をあのまま放置することには疑問が残る。
懸念はわかる。だが、そうした困難も含めて息づいているのがこの土地なのだろうと思う。
だから俺たちがいる。ほら、俺もたまにはらしいこと言うだろう。
それにゾシア再生にもまだ謎が多い。竜島を含めての監視と調査は継続したい。
皆で見守ってゆこう。
조시아는 그러니까 아메바였다는 소리군요. 그래도 어떻게 풀었네요 이렇게. 조시아 어떻게 복사되는지. 어디 어디. 해결리용. 오 뭐야, 완전 멋지네. 해결의 경류. 장렬화 병용시 장렬화 효과는 발동하지 않으나 불속성 데미지 추가됨. 일정 확률로 추가 데미지를 준다. 모든 무기 공통 이십 퍼센트 정도 확률로 오십의 고정 데미지. 무기 모션 배율에 따라서 이래저래 다르지 않을까요? 배교의 조룡옥? 니놈 조룡종이었던 것이냐? 허접일만 하네요. 아메바일만 해. 오, 이게 소리 어떻습니까? 체력 지속 회복, 상쇄의 선율, 향주파 타, 종결이네. 있을 거 다 있는데요? 풍압 완전 무효도 있네. 그냥 놀이구 종결급으로 나온 느낌인 것 같은데요? 함마가 기깔나요? 뭐냐? 버그냐? 공원 <laughs> 분리수거 쓰레기통? 아니 이게 뭐임? 이게 뭐야? 입체, 입체도를 보고 싶은데 전혀 입체적으로 생기지 않았는데? 이걸 어... 아! 예? 아 여기 새까맣게 새까맣게 손잡이가 있네. <laughs> 이렇게 보니까 이상했던 거잖아. 씨. 아, 첫 썸네일 이상하잖아. 아, 어떻게 생겼는지 알겠다. 아프게 생겼네. 이 두부 모서리 그냥 찍히면 죽겠는데요? 와, 활도 예쁘게 생겼네. 반격 독병? 아, 관통 아닌 게 아쉽네. 활 납도하면은 날개처럼 접혀있어요. 어, 어. <laughs> 옷도 보자. 슈퍼 회복력, 자동 회복. 어, 바꿔도 되겠는데? 저 가속재생 쪽을 바꿔도 되겠는데요? 그래요, 이거 그거잖아요. 시투룡 거. 약간 양념 반 후라이드 반 같은 느낌이네. 뭐 잘 쓸 거 이번은 뭐 나름 괜찮겠네요. 애매한데? 별로냐? <laughs> 이거 완전 개비스코 아니냐고요. 완전 멋진데 이거로 가지고요. 타마 미츠네랑 섞어서 주면 되겠네, 그죠? 패션 센스 이상한 사람들이 이렇게 입힐 것 같은데 좋지 않네. <laughs> 아무튼간에.